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여러분과 목요일 말씀을 나눌 장재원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는 오래 사는 동물들이 많습니다. 오래 사는 것으로 유명한 코끼리 거북이는 백오십 년을 살기도 하고요. 북극 고래는 이백 년 이상의 수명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들의 수명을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은 이들도 언젠가는 죽는다는 것을 뜻하죠. 저 높고 높은 푸르른 산도, 넓고 넓은 저 바다도 언젠가는 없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의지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정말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서 의지할 만한 것일까요? 아니면 언젠가는 없어져 버릴 허무한 것일까요? 우리가 마음 다해 의지해야 할 분은 따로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원할 줄 알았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그 여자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은 그 여자를 태우는 불의 연기를 보고 그녀로 인해 울며 불며 슬퍼할 것이다. 그들은 그 여자가 당하는 고통을 무서워함으로 멀리 서서 외치기를 재앙이다, 재앙이다, 큰 도성, 강성한 도성 바벨론아, 네 심판이 한순간에 몰아닥쳤구나 라고 할 것이다. 또 땅의 상인들도 그녀로 인해 울며 슬퍼할 것이다. 이는 그들의 물건을 사는 사람이 더 이상 아무도 없기 때문이다. 그 물건은 금, 은, 보석, 진주, 고운 삼베, 자주색 옷감, 비단, 붉은 옷감이며 각종 향나무와 상아로 만든 물품이며 값진 나무와 청동, 철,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물품이며 계피와 향료, 향과 향유와 유향, 포도주와 올리브 기름, 고운 밀가루와 밀, 소와 양, 말과 사륜마차, 종들과 사람들의 목숨들이다. 내 영혼의 탐욕의 열매가 내게서 떠나가고 모든 사치스럽고 화려했던 것들이 내게서 사라져버렸으니 그들이 다시는 그런 물건들을 볼 수 없을 것이다. 그 여자로 인해 부를 쌓고 이 물건들을 파는 상인들이 그녀의 고통을 무서워함으로 멀리 서서 울며 슬퍼해 말하기를 재앙이다, 재앙이다, 큰 도성이여, 고운 삼베와 자주색과 붉은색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화려하게 꾸몄었거늘 그 엄청난 부귀가 한순간에 사라져버렸구나 라고 할 것이다.
또 모든 선장들과 모든 선객들과 모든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멀리 서서 그녀가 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말하기를 무엇이 이 큰 도성과 같겠는가? 라고 할 것이다. 그들은 자기들 머리에 재를 뿌리고 울며 슬퍼하며 외칠 것이다. 재앙이다, 재앙이다, 큰 도성이여. 바다에 배들을 띄우던 모든 사람들이 저 도성의 번영으로 인해 부를 쌓았거늘 이 도성이 순식간에 멸망해버렸구나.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예언자들아, 그 도성으로 인해 즐거워하라. 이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그녀를 심판하셨기 때문이다. 그때 한 강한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지며 말했습니다. 큰 도성 바벨론이 이렇게 큰 힘으로 던져질 것이니 결코 다시는 찾을 수 없게 될 것이다. 또 하프 켜는 사람들과 노래 부르는 사람들과 퉁소 부는 사람들과 나팔 부는 사람들의 소리가 네 안에서 다시는 들리지 않을 것이며 그 어떤 기술자도 네 안에서 다시는 보이지 않을 것이며 맷돌을 돌리는 소리도 네 안에서 다시는 들리지 않을 것이며 등불의 불빛도 네 안에서 비추지 않을 것이며 신랑과 신부의 음성도 다시는 네 안에서 들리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네 상인들이 땅의 권력자들이며 또 너희의 점술로 인해 모든 나라들이 현혹됐으며 그 도성 안에서 예언자들과 성도들과 땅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사람들의 피가 발견됐기 때문이다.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오늘도 로마 제국이 몰락해가는 모습이 선포됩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그 여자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은 그 여자를 태우는 불의 연기를 보고 그녀로 인해 울며 불며 슬퍼할 것이다. 그들은 그 여자가 당하는 고통을 무서워함으로 멀리 서서 외치기를 재앙이다, 재앙이다, 큰 도성, 강성한 도성 바벨론아, 네 심판이 한순간에 몰아닥쳤구나 라고 할 것이다. 여기서 여자는 바벨론이자 몰락해가고 있는 로마를 상징합니다. 이는 곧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으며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각 지방의 세력가들이 견고한 성이었던 로마가 한순간에 심판당해 멸망당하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닌 세상에 주는 욕심과 죄악으로 쌓은 모든 것들은 결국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쌓고 있습니까? 내게 주어진, 주어진 어떤 것이 높아지길 원하고 있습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다면 그것은 결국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주는 견고한 성을 쌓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의 깊이를 깊이 뚫어야 합니다. 멸망의 소식은 계속 전해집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여자로 인해 부를 쌓고 이 물건들을 파는 상인들이 그녀의 고통을 무서워함으로 멀리 서서 울며 슬퍼해 말하기를 재앙이다, 재앙이다, 큰 도성이여. 고운 삼베와 자주색과 붉은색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화려하게 꾸몄었거늘 그 엄청난 부귀가 한순간에 사라져버렸구나 라고 할 것이다. 또 모든 선장들과 모든 선객들과 모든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멀리 서서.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돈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큰 부가 쌓여있던 로마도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로마를 의지하고 물건을 팔던, 팔던 상인들은 그것을 눈앞에서 지켜보며 인생의 허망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순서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그의 제자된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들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하찮게 여깁니다. 또한 우리에게 불안과 염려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것들에 영향을 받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만을 높여드리며 주님께서 주시는 것들로만 채움을 받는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하나님 안에서 견고한 성은 결국 무너지고 그 많던 부와 명예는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호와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며 주님 안에서의 기쁨과 능력을 회복하는 모든 새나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로마의 멸망 이야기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예언자들아, 그 도성으로 인해 즐거워하라. 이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그녀를 심판하셨기 때문이다. 로마의 심판과 멸망의 소용돌이 가운데 즐거워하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로마는 멸망 가운데 슬픔에 있지만 로마에 의해 박해를 당했던 성도들은 자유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의 박해 가운데에서도 목숨을 지키며 신앙을 지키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로마의 박해 가운데 이들은 절망 가운데 살아갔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영원한 기쁨과 능력을 얻었습니다. 이들은 이것을 누릴 자격이 있었고 깊은, 절, 깊은 절망에 있었던 만큼 더 큰 은혜가 있었습니다. 이들의 소망은 현실이 되었고 주님을 찬양하는 통로가 온전히 마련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지금은 어두움과 절망의 굴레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미 십자가를 통해 모든 죄와 세상의 권세를 이기신 주님을 바라봅시다. 세상이 아닌 주님의 십자가 안에 있을 때에 진정한 자유와 거듭남의 기쁨을 우리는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한 강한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지며 말했습니다. 큰 도성 바벨론이 이렇게 큰 힘으로 던져질 것이니 결코 다시는 찾을 수 없게 될 것이다. 바벨론, 곧 로마가 바다에 던져지며 다시는 그것을 찾을 수 없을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여기서 맷돌은 나귀가 끄는 큰 맷돌을 의미하며 이것이 바다에 던져지면 다시는 떠오르지 않는 것처럼 바벨론이나 로마도 심판을 받으면 다시 보이지 않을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무섭고 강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에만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영원한 심판과 고통이 있지만 영원한 기쁨과 은혜 역시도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 은혜는 결코 일회적이지 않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은 무한하여 우리를 영원한 생명과 기쁨의 잔치로 초대해 줍니다. 영원하신 주님과 함께 살아갈 때에 우리도 영원한 은혜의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요즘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은 무엇인가요? 영원할 것 같지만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들을 의지하고 있지는 않나요? 로마는 멸망했지만 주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만을 의지하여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누리는 새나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세상이 주는 가치관과 욕심에 함몰되지 아니하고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영원을 따르는 신앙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